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네, 벌써 두 번째 어, 시간이 되겠는데요. 아, 오늘도 어, 정말 알차고 보람찬 소식과 함께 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아, 정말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아, 정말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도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아, 그러니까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정말 아, 중요한 소식, 이에 따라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앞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남에 따라 미래 가치성, 어, 그러니까 이제 사 차 산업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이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완전히 판도를 뒤바꿀 수 있는 그러한 업황이 새롭게, 어, 외신들의 보고서에 따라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뭐 바로 뒷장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현재 세계 파운드리, 어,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으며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회사는 바로 삼성전자가 아닌 바로 대만의 어, 티에스엠씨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반도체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회사도 아, 뭐 아무래도 세계적인 일 위라고 한들, 어, 지금 장세가 어렵게 흘러나감에 따라 주가 또한 거의 반토막 이상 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시장 전체이 전체적으로 좀 어렵게 흘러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제가 이 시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지금 이제 세계 경제 침체로 인해서, 어, 주가가 하락장으로 이어지는 것과, 어, 이 회사 자체적으로 내재적인 가치가 오히려 떨어져서 주가가 하락을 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라고 말씀을 기존에도 좀 드렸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현재 내재적인 가치가 좀 떨어졌다라는 외신들의 보고서가 나왔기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시황과 업황에 따라 삼성전자의 어떠한 부분이 메리트로 작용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새로운 소식이 나왔고요. 그래서 일단 이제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따라 좀, 어, 좀 말씀을 드리기 앞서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다시피, 어, 대만의 TSMC 직원이 이렇게 좀 이제, 어, 이제 웨이퍼, 어, 반도체 칩을 이렇게 좀 들고 있으며, 이에 따라 삼 나노 고객 물량에 따른 이제 고객사가 좀 줄어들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이제 올해 삼 분기죠. 어, 세계 반도체 매출 일 위를 기록한 바로 파운드리, 즉 반도체 칩 위탁 생산 기업인 이 대만의 TSMC가 바로 삼 나노미터, 아, 상당히 고퀄리티한 기술력이죠. 요 삼 나노미터 양산을 연기한 데 이어서 고객사 주문 물량이 대폭, 어, 축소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이제 문제가 좀 크게 사태가 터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주문 물량 축소가 시스템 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상당히 크게 감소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삼성 파운드리에서도, 아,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이제 시장 점유율이 상대적으로 적고, 어, 방금 말씀드렸던 요 삼 나노, 어, 기술 프리미엄을 획득한, 어, 삼성전자에게는, 어, 상당히 좋은, 어, 기회로 찾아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대만의 TSMC, 어, 주요 고객사들의 삼 나노 이제 주문량이 지속적으로 감소를 하고 있고요. 아, 특히 올해 어, 사 분기 양산 예정인 이 삼 나노 주문량은 연초 계획과 비교를 해보면 얼마나 좀 감소를 했느냐, 대략적으로 지금 추산된 이제 수치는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량, 어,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애플은, 어, TSMC의 삼 나노 공정을 통한 이제 엠 투 칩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어, 요 엠 투 칩을 탑재한 신형 맥북을 연내 출시할 예정이었지만 신제품 출시 일정을 내년 일 분기로 한 차례 미뤘습니다. 어, 왜냐면 이제 공급 수요가 좀 이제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좀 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애플에게도 적지 않은 영향을 끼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뭐 TSMC는 반도체 생산에 필요한 웨이퍼, 소모품, 장비 이런 것들이 주문 취소를 하겠다라는 의사를 협력업체에 전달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연쇄적인 주문 취소로, 어, 파운드리 업황이 그만큼, 어, 좋지 않다라는 방증의, 어, 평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실제로 외신에 따르면, 어, TSMC는 삼 나노 생산 능력이 웨이퍼 기준에 무려 사만 사천 장이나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많이 줄어들었죠. 어, 실제로 반도체 업계의 전반적인 시장 상황은, 어, 점차 악화가 되고 있는 그러한, 어, 분위기가 띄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이제 시장 속에서, 어, 최근에 스마트폰, 티비, 태블릿이나 피씨, 노트북 이러한 이제 세트 제품의 재고는 현재 육 개월 전에, 어, 수준까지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최근 세트 업체들의 출하량 감소로 반도체 업체들의 재고도 큰 폭으로 늘어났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난 삼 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아, 반도체 업체의 연간 누적 재고량은, 아, 지난 일 분기와 비교를 했을 때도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반도체 기업이나 유통업체, 대리점, 이러한 이제 공급하는 칩도 상당한 양의 재고가 쌓인 것으로 파악이 되는데요.
아, 그렇기 때문에 칩 수요 감소로 파운드리 팹 가동률이 상당히 많이 내려갔습니다. 아, 결국 지난 이 년간 아, 백 퍼센트였던 팔 인치 팹 가동률은 올 하반기부터 대략적으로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네, 요 정도 줄었고, 일부 소비자용 아이티 제품 칩을 생산하는 팹은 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만큼 십이 인치 팹 가동률을 하반기에 구십오 퍼센트 내려갔기 때문에 아, 결국에는 전 세계적인 파운드리 평균 가동률은 지난해 대, 대비 아, 비교를 했을 때는 아, 상당히 긍정적으로 다시금 삼성전자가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바탕의 동력을, 어, 좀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급작스러운 수요, 어, 둔화 위기가 아이티 업계의 주문 감소와 취소 사태로 나타난 삼성전자도, 어, 한동안 이제 신규 고객이나 수주 물량 확보가 아, 쉽지는 않았었는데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어, 이제 플랜, 아, 내재적인 이제 플랜을 잘 짜여져 있는 그런 부분을 전략적 마케팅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아, 다시금, 어, 상당히, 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삼성전자는 현재 이제 좀 정리를 해드리면요. 이 삼 나노 <clears throat> 이 기술의 이 세대 공정에서 지금 이제 고성능 컴퓨팅이라고 하는 에이치피씨가 있습니다. 요 에이치피씨, 어, 이와, 어, 이제 모바일 부분에서 대형 고객사를, 어, 확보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대략적으로 대만의 TSMC, 어, 시설 투자 축소를 결정한 것과 달리 삼성전자는 올해 총 시설 투자 예상 금액을 오십사조까지 끌어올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삼성전자는 어, 투자 금액의 지난해 시설 투자 금액인 사십팔조 이천억 원 대비 십이 퍼센트 어, 끌어올렸다라는 말씀과 함께 이렇게 좀 전체적인 시장에 삼성전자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말씀을, 어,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이러한 이제 시장과 업황에 따라 우리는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리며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현재 장기 투자 이행해 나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어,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그 동력의 발판에 따라 수량을 모아간다면 결국 이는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을 나아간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